안녕하세요. 저는 소울별입니다. 어, 질문에 대한 답변으로 가장 먼저 떠오른 사람은 이제 십칠 개월 된 저의 아들, 어, 루입니다. 에드먼즈 루라고 하는데요. 음, 저희는 줄여서 그냥 루라고 부르고, 부르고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루는 제가 보기에는 제가 아직 모유수유를 하고 있는데요. 음, 모유수유를 할 때 아기가 가장 행복해 보인답니다. 그때는 정말 두 팔로 저를 꼭 안고, 어, 머리는 가슴에 편안히 기대어서 엄마의 심장 소리를 듣고 있는 것만 같아요. 그리고 행복할 때 내는 그 아기들, 아기의 소리가 있는데요. 그런 소리도 종종 내고 있고요. 거의 하루에 한 번, 두 번 정도 제가 수유를 하고 있는데 그때 정말 행복해합니다. 그리고 사실 제가 가장 행복할 때, 글쎄요, 어, 이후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지금 현재는 저도 사실 모유 수유를 하고 있을 때 가장 행복해, 행복함을 느낍니다. 이유는, 음, 제가, 어, 아들과 완전히 교감하는 그런 느낌을 받아요. 뭔가 두 사람이 완전히 교감함, 교감을 하고 있을 때, 어, 저는 가장 행복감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. 그것이 그 상대가 아들뿐만 아니라 사실 오늘 만난 새로운 사람일지라도 제가 그분과 뭔가 통하는 느낌, 그리고 아, 대화 속에서 아, 이 사람과 내가 교감하고 있구나, 그것을 깨달았을 때는 제가 정말 행복하고 마음이 따뜻해지는 것을 느낍니다. 네, 이상 저의 질문에 대한 답변이었습니다. 여러분 답변도 많이 기-, 궁금합니다. 이상 소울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